지금 젤값도 엄청 올랐더라. 또 어제 다들 골드가 모자라니까 도감을 엄청 했나봐. 젤이랑 데이가 말도 안 되게 비싸. 지금이 고점이지 않을까. 어떻게 6강만 딱 없냐. 거짓말처럼. 근데 나는 좀 미리 좀 사놨지. 젤 좀 미리 좀 사놨지. 그치요? 이게 왜 이렇게 안 뜰까? 오늘 골드랑 저거 좀 땡겨놓자. 아, 근데 뭐 저거 제작 계속, 나 이거 제작 많이 했어. 한 5자루 했을걸? 아까 터졌으니까 이제는 9까지 3자루 붙어야지. 그렇지. 70% 3개. 나이스. 자, 맞아있다 이건. 맞아있다. 시작부터 붙어주면 너무 좋아. 뭐야? 한 큐 끝났어. 만들었어. 저거 만든 거야. 만든 거 아닌가? 한 번에 뛰었나 저거? 만든 거야, 만든 거. 그 상점 거였으면은 상점에는 써져 있지. 뭐 요렇게 상점. 상점 장비가 이제 하나밖에 없네. 저거 꽤 많이 만들었을걸? 저거 하나 만들 때 한 500만 들어갈 거야. 아, 근데 이거 사야 되겠다 그냥. 띄워서 박자 이거는. 저건 크다. 와, 이런 억가가 세상에 이런 억가가 어딨어요. 내 장신구 7장. 컬렉션은 그래도 배신 안 해. 자, 그 다음 반지가 문제지 사실. 이거 안 사면 후회할 것 같지. 근데 이거 능력치 뭐냐? 원방. 맛있는 거 올랐다. 모든 피해 방어 무시 0.5%, 근거리 치명타 피해 0.5%. <clears throat> 요것도 있겠다. 7강 매물이 없네. 야, 어떻게 7강이랑 9강이랑 가격이 비슷하냐 이게. 잘못된 거 아니냐 이거? 이건 얘는 7강이 매물이 없네 또. 주문서값 생각하면 이렇게 사야 돼. 아, 야, 이거 좀 고쳐주면 안 되냐? 야, 제작 탭에서 이렇게 강화, 씨발, 자동 강화 넘어오면 당연히, 야, 당연히 그 장비가 돼야지. 왜 내 본 장비가 들어가 있는 거야?
어? 아, 조졌네. 당연히 이게 들어가야 되는데 왜 내 본 장비가 들어가냐고. 아, 또 이상한 데 돈 쓰네 또. 아, 진짜 어떡하냐 저거. 복구를 어떻게 하지? 아, 이거 좀 불편한 게 요즘 자꾸 나와. 아, 좀 짜증난다 이거는. 진짜 어지간하면 진짜 이거 와, 오랜만에 찐텐 나왔어. 우선 저걸로 써야지 뭐. 아, 근데 저거 좀 너무 그래 하면서 약간 좀 불편한 것들이 보여. 잠그면 안 들어가겠지? 그래도 아니, 여기 거기에서 또 강화 눌렀으면 당연히 다른 장비가 들어가야 되는 게 정상인 거 아니야? 착용 장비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아, 왜 서울에서 생각했지? 야, 근데 940원이면 이거 그냥 내가 띄운다. 그래, 그냥 이런 거 사서 강화. 이렇게 쉬운걸. 어? 그지? 700원. 이것도 날먹. 아, 또 병. 아, 씨. 아, 나 짜증난다, 근데. 아, 또 내 장비 질렀다. 아, 이게 왜, 아, 컬렉에서 이게 들어가면 왜 이게 내 장비가 뜨냐고. 아, 씨. 아, 진짜 이거 왜 그러는 거냐. 아, 이거 다 잠궈놔야 되나? 아, 이게 무슨 바보 멍청이 같은 짓이야. 그치?
아, 이게 뭐냐 진짜. 아, 이게 무슨 미친 짓이냐 이게. 아, 그나마 방어구라 다행이긴 한데. 아, 이게 두 개째 날라오니까 이게, 이거 땀, 요번엔 땀 난다, 야. 와, 씨발, 7개 터진 거 봤어, 방금? 8개 터졌나? 참. 와, 이게 뭐 하는 짓이냐고, 이게. 잠궈 놓을게요. 이건 제 부주의가 맞는데, 이걸 알았으면 아까 잠궈 놓을걸. 그지? 이건 내가 잘못한 게 맞긴 해. 이 게임이 시스템인데 어떡해, 그지? 와, 야, 이것도 10 하나가 뜬다고? 메모리 없잖아. 아, 졸라 알뜰살뜰하게 스펙을 진짜 열심히 잘하고 있었는데 이상한 데서 돈을 빨리네. 아, 메모리 없어 지르지 못한다. 아씨. 아, 방어가 너무 많이 빠졌는데? 이게? 마음이 너무 아프다. 슬프다. 11강이 몇 퍼였지? 11강 가는 게? 25%? 30%였나? 장비 두 개가 다운그레이드가 됐네. 20%? 근데 저거는 진짜 어우, 석이 그냥 죽어버리네. 마음이 아프구만. 뭐 어쩌겠어. 뭐 돌아올 것도 아니고. 어? 찡찡거려서 달라질 거 없잖아. 그지? 다른 데서 복구하자. 아, 벨트 지르다가 날라갔나? 벨트 채우다가? 근데 뭐 지금 당장 완성되는 거 아니니까 저 9강 무리해서 사거나 지르지 말자. 9강은 사실 언제든지 띄울 수 있잖아? 컬렉을 채우기만 했지 완성시킨 게 없다야. 아, 근데 너무 아쉽다. 오늘 좀 빡빡하게 채웠으면 이거 전투력 11,000 가까이 갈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오늘 컬렉 잘못 꺼내면 안 되겠는데요, 강화라? 이상하게 터지네.
이러니까 잘 붙네. 역시 RPG 게임은 찡찡대야 되나봐.